우리가 신앙생활의 기준이 뭐가 돼야 되느냐 하면은, 첫째는 오직 그리스도가 돼야 되거든요. 내 신앙생활의 기준은. 무당은 뭐예요? 오직 자기 몸신, 몸주. 그죠? 동자신을 받았으면 그 몸주한테 지극정성으로 순종하고 제를 드리고 그 몸주가 하라는 대로 하는 거예요. 그게 오직이요. 오직 동자신이시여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오직을 표현하자면은. 그 다음에 세계적인 기업가들은 오직 기업을 일구는데 오직을 하잖아요. 그 사람들은 다른 것은 다 서브예요, 서브. 오직 자기 기업을 일구어 나가는 것에 쓰는 하나의 서브적인 것에 불과하다고요. 사채놀이, 돈놀이 하는 사람들은 오직이 뭐예요? 빌려줬으면 돈 받는 게 오직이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 피도 눈물도 없어. 그죠? 뭐, 아유, 나이 드신 분이라고 어디 뭐 좀 몸이 아프다고, 알짜 없어요. 그런 거 봐주면은 돈 하나도 못 받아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의 기준은 오직 그리스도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승리한다, 성공한다, 이런 것 우리가 구차하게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당연히 성공한 거예요. 승리할 수밖에 없어요. 왜? 오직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인데. 그죠? 이건데요. 뭐 오직 그리스도는. 다 이루어버리신 건데, 그리스도가. 그러니까 이게 안 돼서, 오직 그리스도가 안 돼서 못 이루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면은 죽는 것도 오직 그리스도 했는데 죽습니까? 이제 이렇게 나오죠. 그게 이제 신앙생활이 아직 어린아이 같은 사람의 질문인 거야. 오직 그리스도 해갖고 스데반처럼 한 판의 메시지로 인생을 끝내버린다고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못 살잖아요. 무섭고 두려워서. 아유, 가늘고 길게 살아야 해요. 어? 벽에다 뭘 하더라도 가늘고 길게 살아야지. 그런 게 말이 있잖아요. 불신자들 하는 말. 예? 개똥밭에서 굴러도 어디가 낫다고? 이승이 낫다는 거예요. 이 세상이 낫지. 그래서 그렇게 철옹성 같은 집을 짓고 막 CCTV에 막 별걸 다 설치하고 사는 거예요. 그렇게. 그 안에 갇혀갖고 나오지도 못해. 문 밖으로 나와본 적이 몇 년째인지 못 나온다고 하잖아요. 왜? 반신불수돼갖고 못 나와. 비서관 보고 나가자고 하면은 차 타고 아유 구차하니까 자기 누가 볼까봐 아예 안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게 그 사람의 행복한 거예요, 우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우와, 이 집에 사는 사람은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서 자기를 거기다 대비를 시켜보죠. 나도 이 집에 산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은 반신불수 시켜갖고 휠체어에다 앉혀놓으면은 이래도 그러면은 그래도 이제 그러죠. 이제 그래도 하루만이라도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그러죠. 억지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로 이 대열에 들어오게끔 하신 것을 내 신앙생활의 기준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뭘 하려고 하지 마세요. 뭐 하려고 하는 것은 이미 하나님의 계획 속에 다 있어요. 뭐가 되면은 이게 되면은 이게 되면은 이게 되는 순간 하나님의 계획 속에 다 있다니까요. 사도 바울을 보세요. 예수 믿는 자를 잡아주기로 가는데도 하나님 계획 속에 딱 다메섹에서 꺾어가지고 어떻게 쓰시겠다는 계획이 다 있잖아요. 우리 인간은 아이고 인간 말종 저거 또 예수쟁이들 잡으러 오는구나 하고 피우고 숨고 그러는데 하나님은 뭐예요? 내가 어디서 저걸 꺾어서 어떻게 해서 나의 충성된 종으로 만들 것이라는 계획이 있으니까 하나님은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아나니아가 그 얘기할 때 아나니아야 내가 이방을 향한 나의 택한 그릇이니라. 스케줄, 계획, 모든 청사진을 말해주잖아요. 아나니아가. 그러니까 아나니아가 그 말을 듣고 아무 말 안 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하면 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데 내가 오직 예수를 안 한단 말이에요. 어떤 사건과 문제 앞에만 서면은 오직 예수가 아니라 오직 동자신을 해버린단 말이에요. 오직 서산대사를 해버린다고요. 그때 가서. 그 문제 앞에 딱 서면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해야 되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안 하고 거기서 다른 걸 해버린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과 시간표가 그냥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 첩보 영화 같은 걸 보면은 썩 이렇게 만나러 접선으로 가잖아요. 근데 앞에 무슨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해요? 그냥 지나가 버리잖아요. 접선 안 하고. 자연스럽게 지나가 버리잖아요. 그러면서 나중에 또 통보하잖아요. 거기에 이렇게 해서 그냥 한 거로. 다음 장소 또 알려주잖아요. 근데 그거 모르고 거기서 접선했다가는 둘 다 다 잡혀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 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를 향한 그 뜻과 계획, 시간표를 그대로 해주신다니까요. 그게 확인되면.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여러분 보세요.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그 시간표를 보시려고 아들, 네 독자 아들 이삭을 내게 바치라고 하잖아요. 오직 하는지 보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 다 오직 해도요. 내가 요건 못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냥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하는데 하나님 그것만은, 그러니까 하나님 시간표는 그냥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것은 그냥 지나간다니까요. 아브라함이 아들 독자 이삭을 하고 나서 그때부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뭐같이요? 그 하나님의, 우리는 축복이라 그러는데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밝히 보고 따라갈 수 있도록 축복하시잖아요. 이거 결과는 뭐가 나와요? 318명이 나오잖아요. 집에서 사병 318명을 거수하잖아요. 이런 경제, 이런 막강한 힘, 이런 영향력, 이걸 하나님이 이거 통과한 후에 주시는 거예요, 이게. 이거 통과 안 됐으면 이게 아브라함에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절대 통과 안 하면. 나에게 그러면 해보세요. 나에게. 나에게. 그러면 이삭과 같은 뭔가를 하나님이 나를 통과를 시키는 그 헐을 한다니까요. 근데 그게 뭐냐? 내가 자꾸 넘어지는 그거예요. 내가 2015년을 돌이켜봐도 넘어진 게 있다니까요. 근데 뭐만 넘어지느냐? 그것만 오면 넘어져. 그래서 이 318명의 이 축복이 나에게는 없는 거예요, 이게. 이게 없는 거예요, 이게. 그럼 내가 넘어지는 것을 내 힘으로 넘지 마시고요. 말씀 붙잡고 따라가시면 넘어갈 줄로 믿습니다. 말씀 죽었다 생각하시고 안 죽어요, 절대로. 말씀 붙잡은 사람은. 에이, 주기철 목사님도 돌아가시던데요. 안 돌아가신 거라니까. 그게 주님이 자는 거라 한다니까요. 그러면 그렇게 죽으나 저렇게 죽으나 죽는 거 매일 봐야죠. 어차피 한번 죽는 거예요. 48에 죽은 것 뿐이에요. 그래도 저희 부친보다는 1년 더 살다 돌아가셨더라고요. 그렇게 두드려 맞았는데도. 응? 저희 부친은 누구한테 맞은 적도 없는데 주기철 목사님보다 1년 일찍 돌아가 버리셨어요. 뭐가 그리 급했는지. 그건 언약 없는 사람이 하는 말이고, 하나님이 있어서는 안 되니까 뽑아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야채 심어놓고도 솎을 때 보세요. 그냥 솎을 때는 몇 개 덤성도 이렇게 크게끔 놔두고 나머지 싹 솎아내버리잖아요. 나에게, 아브라함에게 이걸 드리라고 했던 이 통과 의식을 했던 것, 중심을 확인하는 사건을 줬던 것처럼 나에게 하나님이 이런 걸 주려고, 이런 것을 주시려고 지금 이걸 요구를 한단 말이에요. 이걸. 이것은 이것과 비교했을 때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절대로 나 안 죽습니다. 절대로 안 망합니다.
이삭이 안 죽었어요. 이삭 대신에 수양을. 다 하나님이 예배는 오셨다니까요. 그런데 내 마음은 그것을 인정을 안 한다니까. 못 따라간다니까. 그래서 여러분에게 따라갈 수 있는 팁을 하나 드리는데 뭘요? 강단에서 주신 말씀, 내 마로 꽂힌 그것을 자꾸 가는 게 요거를 넘어가는 방법. 2016년에 그걸 question mark가 아니라 이걸 내가 넘은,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지금 사용하고 계십니다 라고 말하는 증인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예수 믿으세요 말 안 하는데 예수 믿으려고 사람들이 나를 찾아오는 것이 줄을 져요. 그래야. 그럼 가정 318명, 한 가정당 이때는 소가족이라고 쳐도 5명, 1000명이 1000명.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벌써 10,000명 앉게끔 되는 거예요. 모여들게끔 되는 거예요. 그런 축복이 나에게, 아브라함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나에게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뭐예요? 지엄하신 언약을 나에게 준다니까요. 메시지를 통해서. 그러면 그것을 내가 붙잡고 거기다가 생을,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걸 생을 드렸어요? 아니에요? 아니요. 알았더라. 이게 중요해요. 아브라함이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통과하는 것도 아니야. 알아버렸기 때문에. 보세요. 자, 100세. 완전 마른 고목나무에 꽃이 피잖아요. 그죠? 부인 90세. 여기에서 이삭이 나온다고요. 완전 말라 비틀어진 나무에 복숭아꽃이 핀 거예요. 여러분, 이거 가능한 일이에요? 안 가능한 일이에요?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하셨잖아요. 이걸 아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걸. 그래, 이 고목나무에 꽃을 피게 하시는 하나님. 그러면은 이 꽃을 달라고 할 때는 하나님 이 꽃을 떨어뜨리기도 하지만은 다시 붙여서 살릴 수도 있다라는 그 확신이 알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할 때 갈등을 하는 거예요. 갈등. 여러분도 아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자를 되는 것을 아시고 가시면 돼요. 아시고. 이걸 모르니까 두려움이 오고요. 갈등이 오고 계산을 하는 거예요. 알아버렸던 거예요. 알아버렸. 내가 이 마른 나무에 완전히 진이 다 빠져버린 그 뱀에 말라서 틀어져 버린 그런 고목나무에 이삭이라는 꽃을 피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 그것을 안 거예요. 안 거. 여러분, 절간에 가도 눈치가 빨라야 고기 얻어먹는다 했잖아요. 중들 고기 먹어요. 그러니까 눈치 빠르면은 중들 먹는 거 가서 뺏어 먹을 수 있어요.
눈치 없으면 매만 뭐만 먹어야 돼요? 그 풀죽땡이 주는 것만, 그 비빔밥으로 나오잖아요, 맨날. 그것만 먹어. 근데 손님들 먹는 데 가서 먹어야 뭐가 있어도 있을 거 아닙니까? 알아버려야 돼요. 여러분들도 2016년에는 신앙생활은 뭐로 한다? 오직 그리스도.
네.
한번 고백합시다. 오직 그리스도로 신앙생활을 합시다.
오직 그리스도로 신앙생활을 합시다.
기준이 오직 그리스도.
기준이 오직 그리스도.
네, 내 기준은 오직 그리스도예요. 네. 요한복음 19장 30절 다 끝내버렸는데요, 뭐. 여러분, 문제라고 하는 생각하는 그것 자체를 끝내신 게 그리스도가. 그러면 하나님은 식어놓으신 거죠. 헛소리 오신 거죠. 그런데 식언치 않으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으로 주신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말씀을 붙잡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그 말씀을 의심하는 자에게 불행이 있나니. 그 말이 맞는 거예요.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로 의심하지 마고 불신앙하지 마시고 믿고 감사하며 순종하고 실천하는 그 축복을 누리셔서 정말 가는 곳마다 당신이 그 누리는 그 축복의 향기를 나도 맡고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사정을 하는 그런 축복. 아브라함에게 다 사정하잖아요. 그 연합군대가 이 아브라함이 가가지고 파오고 다 사정하잖아요. 당신한테 드린다 그러는데 나는 필요 없다. 나는 그런 거 안 받는다 그러잖아요. 왜? 그거 해서 내가 부자 됐다고 말할까봐. 나는 오직 하나님이 주신 것만으로 나는 모든 것을 능히 너희들이 볼 때도 야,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해서 축복받은 사람이야 라고 말할 정도로. 이게 송구영신의 절대적인, 그래서 이 송구영신 때 45년 전 얘기를 합니다. <coughs> 누가? 갈렙이. 갈렙이 일단 여호수아에게 얘기를 해요. 여호수아가 이때는 사령관이니까, 여호수아 사령관이요, 45년 전에 당신도 들었지 않습니까? 우리 지도자 선생 모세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나에게 이 45년 전에 무슨 땅을 준다고 했어요? 아낙산지.
당신하고 나하고 정탐했던 땅, 그리고 나머지 몇 명이요? 10명하고 정탐했던 땅, 아낙산지, 기골이 장대한 거인들이 살고 포도송이가 우리 사람 머리통만씩 큰 그런 어마어마한 그런 그 산지를 나에게 준다라고 들으셨죠, 사령관님? 그래서 나는 45년 동안 이것을 해서 오늘 내가 그걸 나에게 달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 아이러니가 뭐냐? 이 아낙산지가 11개 지파가 다 싫어하는 땅이요. 안 가지려고 그래, 저기를. 땅 분배하는데 지금 일어나는 일이에요. 다 11개 지파는 아낙산지만큼은 우리가 안 받으려고 지금 다 밀어내고 있는 거예요. 이 핑계 저 핑계. 그때 85세 된 이 갈렙이 나와서 하는 거예요. 45년 전에 이걸 나에게 준다고 했는데 뭐 지금 여기다가 얘기를 왜 합니까? 나한테 줘야지. 그리고 그 모든 사람이 안 가지려고 하는 땅, 두려워하는 땅, 거기를 언약으로 달라고 하는 거예요. 언제 적부터 붙잡고 있는 거예요? 45년 전부터 붙잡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언약을 붙들고 민족복음화, 세계복음화, 서울 동북부 지역의 13개 권역의 13,260 지교에 13개 미션홈을 놓고 기도한 그 언약을 하나님 어떤 상황 때요? 다 안 하려고 할 때, 다 예면하고 하려고 할 때, 그때 언약 가진 자가 나는 그 언약을 나를 통해서 이루게 하고 나에게 달라고 하잖아요. 이 85세 된 노인네가 가서 아낙산지 정복해 버리잖아요. 언약 잡은 자에게 하나님이 뭘요? 그 언약이 그 언약대로 성취되는 걸 보여주시는 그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언약 안 붙잡으면 아무리 시시콜콜하고 가볍게 보이는 문제도 못 넘어가고 거기서 자빠져서 죽게끔 만들어요. 그게 하나님이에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 70억이 다 들러붙어서 아니 되옵니다, 안 됩니다라고 하는 것도 한 사람이 언약 붙잡고 그 길을 가면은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이 70억을 이길 수 있게끔 해준 거예요. 그게 마틴 루터가 그때 당시 천주교를 이길 수 있게끔, 잔 칼빈이, 우리나라의 주기철 목사님이 그 일본의 그 압제를 육신적으로는 졌어요. 죽었으니까. 맞아서 죽었으니까. 진 거죠. 그러나 우리는 육신은 이 땅에 묻히지만 영혼은 어디로 간다고요? 하나님 품에 가잖아요. 하나님 품에 못 가는 자는 어디로 가요? 영벌 지옥에 가잖아요. 영혼이 승리했다니까, 영혼이. 우리는 승리의 삶을 뭐로 살아야 되느냐? 기준이 오직 그리스도는 뭐예요? 이게 영적인 축복이란 말이에요. 영적.
영적인 것을 생각하세요. 항상 육신적인 게 우리가 앞에 나와요. 그래서 영적인 것을 막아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적 축복의 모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몇 명 없잖아요. 손양원 목사님, 뭐 주기철 목사님, 그 몇 명 없어요, 사실은. 극한 상황에 가면 다 육신적인 것 때문에 무릎을 꿇어버리는 거야. 세계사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인물이 그렇게 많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대에 우리를 들어서 세계복음화의 주역이라. 그리고 그 주역들이 차세대 렘넌트들을 복음으로 각인뿌리 체질시켜 키워내라. 그 일에 생을 걸어라. 그러면 내가 너희가 한 번도 가보지 않는 2016년도에 두렵고 떨리는 그 걸음에 내가 축복하겠다. 하나님이 약속한 거예요. 이 산지가 나의 어떤 산지예요? 그리도 그리도 이 산지. 나에게 안 되는 우리가 말하는 무슨 산지냐 하면은 영적 문제. 그게 내 산지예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다 11개 지파가 다 두렵고 떨려서 안 받으려고 하는데 그 땅은 사령관님 그 땅 말고 다른 땅부터 분배를 합시다. 그 땅 안 받으려고. 우리가 지금 나에게 있는 이 문제만 없으면은 하는 거 있어요. 우리 가정에 이것만 없으면은, 우리 가문에 이것만 좀 해결되면은, 일부 때 고린도 교회가 뭐까지 해버려요? 근친상간까지 해버리잖아요. 근친상간까지. 여러분. 그런 영적 문제가 있다니까요. 그게 바울이 세워놓은 교회인데도 그래요. 바울이 세워놓은. 나같이 이런 모지랭이가 세운 교회는 그러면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난 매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대유대한 박식하고 그 배경 좋고 그 뛰어난 사람이 전도해서 세워놓은 교회가 그 지경이 돼버린 거예요. 그 지경이. 저는 하나님 앞에 감사거리밖에 없는 거예요. 뭘 할 줄 아는 게 있겠어요. <clears throat> 자식이 아버지 부인을, 그게 야곱 때도 있잖아요. 야곱 때도. 응? 누가요? 그 뭐 큰아들이 그냥 아버지 야곱의 그 세 번째 처인가 네 번째 처 그냥 그 빌하를 갖다가 해버리잖아요. 그런 일이 그 교회에서 일어나잖아요. 그런 영적 문제가 우리에게 다 있어요. 그 부분을 뭐로요? 언약으로 붙잡으세요. 명령으로 붙잡지 말고 그게 뭐냐? 오직 그리스도면 된다.
아멘.
이거로 붙잡으시면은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절대 목표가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거든요.
여자의 후손은 그리스도를 말하죠. 왜 요걸 좀 이렇게 오래 설명했느냐? 나머지 것은 이것에 부합되는 것들이 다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 그게 그리스도를 뭐 하기 위해서요? 하나님의 이 그리스도만 말하고 그리스도만 전하게끔 하는 거예요. 무슨 뭐 봉사, 헌신, 무슨 뭐 프로그램 교회에서 하나님 그거 원하는 게 아니에요. 오직 그리스도만, 이게 하나님의 절대 목표입니다. 그러면 절대 목표 이 그리스도를 가지고 뭐냐? 하나님 나라 확장해라. 이 일에 공부해라. 이 일 때문에 돈 벌어라. 이 일 때문에 성공해라. 이 일 때문에 건강해라. 이 일 때문에 아름다워지고 멋있어져라. 다 그거예요. 하나님 나라 때문에. 뭐 가지고? 오직 그리스도 가지고. 자, 이 그리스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려고 하는가 보니까 뭐가 필요해요? 오로지 하나님의 힘이 필요해요. 이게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약속한 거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리는. 뭘 기다리냐? 이 언약을 기다리는 거예요. 언약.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을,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을 받으리라. 어디서? 마가다락방에서. 그래서 그들이 그 약속을 붙들고 기다리는 과정이 어디였느냐? 장소가 마가다락방에 있어요. 대략 얼마 정도가 모였느냐? 120문도가 모였어요. 그들이 거기서 그 약속을 기다린 거예요. 그랬더니 여기에 뭐가 있어요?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니까 각 사람 위에 불같은 성령이 임해서 이게 이제 힘이란 말이에요. 이 힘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정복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이 세상에 무엇으로 세워주신다겠느냐? 바로 서밋으로 세워주신다. 그럴 때. 그러니까 이 단추를 처음부터 이거로 아닌 다른 거로 끼우면은요, 나머지 거 암만 단추를 바르게 끼워도 안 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로 승리하는 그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